안녕하세요. 슈퍼우먼의 주니맘 정경미.
도윤도엄맘 정주리입니다.
얼마 전에 우리 아이 피부가 빨갛게 올라왔다고 했는데 첫째가 그래서 둘째가 그랬어요.
네. 네네. 뭐 둘 다 그래요.
어, 둘 다. 그럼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 관리가 많이 안 됐어.
아, 아 그렇네요. 예, 아이 관리하다 보니까 엄마가 이렇게 됐구나. <laughs>
<laughs> 언니도 아기 관리만 하나 봐요.
예, 나도, 예, 저도 그래서 이 모양 이 꼴이 됐는데요.
<laughs>
어, 왜 제가 이 피부 얘기를 하느냐? 엄마들 많이 눈치채셨죠? 우리 아이들 촉촉한 피부를 위한 육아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시간을 위해 제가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어, 유럽 엄마들이 선택한 유기농 유아 화장품이에요.
어머, 유럽이야. 예, 유...
유럽이야 뒤에 그죠? 이게 영어가 많으니까 그죠? 더 있어 보이네.
유럽에는 영어 쓰나? 유럽 것도 엄마들 탐내하잖아요.
그쵸?
예. 어, 코끼리.
코끼리, 참새, 짹짹, 여기는 뭐 사자 너무 귀엽게 이런 캐릭터로 이제 아이들에게 친밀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예, 참새 짹짹. 어, 예, 어, 사자 많네. 이거는 일단은 어, 로션이고요.
네.
어, 그리고 이거는 크림, 케어 크림.
케어 크림, 마사지 오일.
이거는 오일이네. 어, 이 삼 종 세트는 꼭 집에 필요하거든요.
그쵸.
예.
리틀 시베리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거예요. 그 천연 허브랑 그 유기농 원료로 다 들어가 있어서 이제 이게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자체적으로 농장을 운영하고 거기에서 재료들을 공수해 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알죠?
이 로션은 일단은 제가 지금 잘 쓰고 있어요.
음.
우리 애들 이제 목욕시키고 나면은 딱 펌핑해가지고 듬뿍듬뿍 아주 애들 피부가 이게 촉촉하게 꿀 피부가 됐어.
음. 발라봐야 되겠다. 제가 수많은 크림을 만나봤는데, 로션을 만나봤는데 이런 향은 처음이에요, 진짜.
어, 나 이런 향 처음이죠. 그 아기들의 그 익숙한 그런 향, 로션 향이 있잖아요.
네.
저도 이 향이 처음 맡는 향이에요. 근데 너무 좋아.
촉촉하고요.
네.
끈적임이 없어요. 이게 왜냐하면 또 끈적이거나 그러면은 요즘에 미세먼지 많거나 이러면은 그 끈적임에 다 먼지들이 묻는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끈적임이 없고 촉촉하고
이게
향 좋고.
이거는 제가 뭐 이렇게 바디로션으로 좀 탐이 나더라고요. 이런 데 좀 발라야 돼. 이런 데 바르면은 예. 그죠? 이런 데 발. 언니 저번에 보니까 그 여기에 같이 이렇게 이렇게 나도 타면 어떡해. 어쩔 수 없어. 이거 좀 발라줘.
어머, 사실은 뭐 애부터 챙겨야 됩니까? 나부터 살아야지. 내가 잘 살아야 애가 잘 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피부가 또 좋을 때 관리를 해줘야 돼.
예. 아, 어머 세상에.
우리 애기들 지금 열심히 좋은 거 발라주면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요, 영 플러스라고 되어 있어요.
네. 이건 뭡니까?
신생아 때부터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태어나자마자 이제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정말 안전한 거지.
어, 아니 우리 아이들은 진짜 좋겠다.
음.
왜냐면요, 안 그래도 피부가 좋잖아요. 근데 거기에다 이렇게 좋은 것만 바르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리틀시베리카 브랜드에서 나오는 건요, 종류도 다양하고 정말 안전하니까 우리 또 신생아 때부터 쓸 수 있으니까 이 엄마들이 이제 뭐 이것저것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쓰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케어 크림이 있습니다. 크림을 한번 이 참새 그려져 있는 거를 한번 제가 또, 어, 써볼게요.
네네.
이거 자, 크림은 제가 좀, 어, 꺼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크림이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
네, 끈적 이거 탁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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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화장품 파셨어요 홈쇼핑에서?
조금 끈적거린, 그러니까 무겁다라는 느낌.
어, 무겁다라는 느낌 있는데 어머!
<laughs> 노리고 있어요. 무겁다라는 느낌.
얘 크림이 안 그렇네. 어머, 어머, 얘는 또 왜 이래? 뭐, 얘 향도, 얘, 음!
어.
이게 라임 향입니다. 그래서 상큼하고 부드럽고 은은한가 봐 이게.
아.
어, 어, 한번 맡아봐요. 이게 라임이야.
음.
이거 그 우리 샵에서 쓰는 어, 어, 뭐든 어, 넌 언니를 그렇게 생각한다.
음.
우리 마사지 샵에서 누워가지고 고급 관리 받을 때 나는 향 같아요.
네. 맞아요. 저는 그리고 이게 참 좋은 게 사이즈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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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너무 많이 짰다, 야. 어.
사이즈가 딱 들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예요.
맞아.
이게 칠십오 밀리미터거든요.
예? 이거 파우치에다 그냥 조그마니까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고,
네. 헤어크림 같은 경우에는 그 피부 자극 완화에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아기들 좀 피부가 좀 문제가 있다, 좀 이렇게 걱정이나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어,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마사지 오일을 소개해드리는데 아기 때 우리 마사지 많이 해줬잖아요.
네. 그쵸. 베이비 마사지라고 해서.
음, 커야 된다 이런 생각에 쭉쭉쭉 늘려주고 해줬는데 음, 이거 역시 라임 향이에요.
응, 응. 네. 아, 그래요? 음, 음.
어머, 예.
영국에서 베이비 오일 부분 최우수상을 받은 거래요.
네.
그 넓은 땅 영국에서
예, 인정받은 거네요.
인정받은 거죠.
오, 이거 역시 이제, 어, 태어났을 때부터 신생아부터 사용할 수 있고, 어떻게 짜서 나 좀 마사지 좀 해줄래요?
세상에.
애기다 생각하고 내가. 오!
오!
이게 오일이 너무 미끌미끌하면은 또 아이들이 또 싫어하거든요.
오!
엄마들도 그렇고.
이게 산모교실에서 많이 쓴대요.
산모교실, 산모교실 가면은 그거 아시죠?
음.
다들 오일 이렇게 아기 마사지 하는 법도 알려주고 이러는데 거기에서도 왜냐하면 이게 어, 인정받은 베이비 오일이기 때문에 엄마들이 많이 사용하나 봐요.
음. 음. 오일 잘못 바르면은 끈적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거 굉장히 촉촉하지 않아요?
촉촉해요, 지금.
아니, 저는 이게 물티슈를 갖다 줬길래 이제 좀 오일하고 이제 끈적거리니까 닦으라는 줄 알고 음. 갖다 놓은 건 줄 알았는데 이거는 뭐 닦을 필요 없이 굉장히 촉촉한 느낌이에요.
네, 어, 손이 가벼워요, 지금.
어.
<laughs> 네.
음, 음.
우리 엄마들 아이 피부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 좀 더 안전하고 좀 더 촉촉한 피부를 원하는 엄마들은 이거 놓치지 마세요.
네, 그리고 네이버 티비나 유튜브에서 슈퍼우먼 검색하시면요, 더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클릭해주세요.
슈퍼우먼이 되고 싶은 엄마들을 위한 육아템 리뷰쇼.
신박템으로 다시 만나요. 이거 바르고 나서 그렇게 부드러워진 거예요?
예, 지금 예뻐졌어요.